저는 우리 중앙대약대 77학번이고 대한약사회, 충남약사회, 논산시 약사회, 지금은 이제 약국을 지키고 있고 또 약국만 지키는 게 아니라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좀 도네이션 같은 기부 행위를 좀 하고 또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중앙대 79학번 문연숙 약사입니다. 여기 시골에 와서 약국을 거의 한 40년이 넘었는데 그 이전에는 병원 약사 생활을 한 3년 정도 했어요. 이제 법원에서 좀 활동도 하고 이제 교회에서 권사 역할을 하면서 건식을 또 이제 서울로 공부도 하러 다니고.
더 많은 우리 후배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그 약대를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가졌으면 그런 바람입니다.
단결이라 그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했는데 학교에 대한 그게 되게 네, 좀 이렇게 옅어진 것 같다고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.
애교심이?
근데 나와서도 동문이고 계속 이게 연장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나보다는 좀 우리 같이 가는 그런 좀 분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약대를 졸업하면 그냥 약국이나 아니면 병원 약사 이것만 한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식약청이나 복지부나 제약회사 연구원이라든가 뭔가 좀 다른 길을 또 개척해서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고 이제 화이팅 하세요. 우리 중앙대약대 화이팅!
중앙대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
아직도 우리는 청춘입니다.
네, 우리는 애정행각이.